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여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6월 13일 리플과 SEC 이 재판의 중요한 증거 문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리먼 연설, 2번 훈민 연설, 3번 넷번 연설, 4번 힘먼 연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앱토스인데요. 앱토스가 정말 크게 완전 저점까지 하락하지 않은 이유는 우선 지금 SEC가 소송한 19종 토큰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이유인데요. 이 19종 토큰, 이 하위 테스트 4가지를 같이 살펴보시면은 금전적 투자와 관련되어 있고 특정 사업과 관련이 아직은 없고 수익 기대가 있으며 이익은 타인 또는 발행인의 노력에서 비롯된다. 발행하는 이 재단이 노력하는 만큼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앱토스도 이 1946년도에 만들어진 하위 테스트 기준을 갖다 대면은 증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앱토스는 모금 활동이 크지 않았습니다. 수이의 하락이 훨씬 더 큰 이유는 IDO, 이런 모금 활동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앱토스는 단순히 airdrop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모금 활동이 본격적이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우선 19종의 이 토큰 공통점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을 크게 하더라도 재차 반등을 주고 나서 하락할 수 있는 엄청나게 중요한 구간에 들어섰는데요. 다른 코인들은 0.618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 돌파하면서 저점을 갱신하거나 0.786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618 구간에 저항을 받고 재차 내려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알트코인들의 종목들이 다 비슷한 차트를 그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앱토스만큼은 지금 0.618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걸어 주었고 여기서 조금만 더 좋은 수급이 들어온다면 이 하락에 대한 다시 0.618 가격이 얼마죠? 모든 코인 시장 분위기가 안 좋더라도 16,500원 부근까지는 반등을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안 좋다는 이 가정을 디폴트로 잡아놓고 생각을 했을 때 16,000원까지 상승했다가 내려갈 것이냐, 혹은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증권으로 추가 분류가 되면서 하락할 것이냐. 이 하락해버린다면 3,900원 이 저점을 갱신하지 않으면은 재차 크게 상승하기가 정말 어려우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제가 말씀드린 조건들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전략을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약 2년 750일 정도 이 기간 동안 박스권을 만들었었는데 상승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다음 저항선은 60% 정도까지인데 비트코인 혼자 전체 시가총액을 60%까지 흡수하면서 상승을 한다면은 알트코인들 10,000개 중에 5,000개 이상은 상장 폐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에는 조금 유의하면서 알트코인 내 이슈들은 꼭 체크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은 2018년, 2019년 crypto winter 때도 있었으니까 너무 당황은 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살아날 방법과 빠져나올 전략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자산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시기이니까요. 많은 관심 가지시고 이럴수록 시장에 더 많은 관심과 이때 주목받는 프로젝트들을 매수하면 이후에는 내가 지금 내 자산의 90% 손실이 나고 있어도 10%만으로도 내 첫 번째 자산의 10배, 15배 이런 수익을 2, 3년 안에 거두는 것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꼭 시장에 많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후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꺾이면서 SEC 소송 관련된 이 악재가 해소될 때 정말 큰 상승이 나올 텐데 그 시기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좋을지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차트, 호재, 이러한 모든 사실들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큰 수익을 내고자 하시면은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마트 머니, 다른 이름으로는 세력, VC, 주포, 거래소 이런 용어들을 통틀어서 부르는 말이 바로 스마트 머니인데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빠른 속도라는 게 누구보다 먼저 그 섹터를 매집한다 이런 의미죠. 큰손이라는 표현으로도 불리는데요. 스마트 머니와 반대로 스마트 머니가 상승시킨 종목을 매수하러 들어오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 이 자금들을 정크 머니로 칭합니다. 정크 머니가 되지 않고 스마트 머니와 함께 움직이기 위해선 여러분들은 어떤 행위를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왜 나는 항상 급등한 종목만 추격 매수를 할까? 오르는 종목만 불나방처럼 따라서 매매를 할까? 오르기 전에 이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항상 하고 계신다던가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제 과거처럼 명확한 기준과 근거 없이 매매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저 또한 2016년, 17년도에 장이 너무 좋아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은 모두가 수익이 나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2018년도에 맞이한 첫 번째 crypto winter 때 큰 손실을 보면서 오를 종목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을 찾고야 말겠다는 이 집념 하나로 내가 죽거나 방법을 찾거나 이 생각 하나만으로 집요하게 방법을 찾아봤는데요. 그 결과 많은 고수들은 VC, 기관 이런 세력들이 매수하는 종목을 그들의 매집가에 맞춰서 매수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는 선 매수 전략이라고 선취매라고 불리는 전략입니다. 이 스마트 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는 방법, 큰손, 세력, 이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며 많은 투자 전문가들은 이 전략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고 있다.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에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는 일반 투자자가 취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VC들은 이렇게 많은 투자를 집행하고 있는데요. 이 점프 크립토는 앱토스를 1월부터 3월까지 400% 이상의 상승을 시킨 그런 세력 스마트 머니고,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하는 이 종목들은 100종목이면 90종목이 바이낸스에 상장하는, 각 거래소 벤처들은 자기 거래소에 상장시킬 프로젝트에 먼저 투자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Crypto VC들, 이들은 crypto 특성상 이 페이지에 직접 들어오시면은 세력, 거래소, 기관, 스마트 머니들은 다 이렇게 name tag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했는지, 어떤 코인을 매도하고 있는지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점프 크립토, 점프 트레이딩은 최근에 이더리움 관련, 그리고 오디오, 칠리즈, 시바이누까지 4시간 전에 거래를 했구나, 그럼 어떤 거래를 했는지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crypto의 장점이자 우리가 알아야 할 수단과 성공으로 가는 방법인데요. 또 다른 crypto의 큰손 세력, 최근에 매매를 거의 하지 않고 있고 이들도 매집한 코인들이 상승하기까지 기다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는 메이커, SNX, 그리고 많은 NFT 이런 종류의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매집을 강행한 VC, smart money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했는지 또 매도했는지 얼마나 큰 물량을 매도했는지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블록체인판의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 매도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공유 받으시고 직접 VC들이 매집하는 이 매집 종목들 선매수 전략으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영상도 준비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에 진심이신 분들은 정말 많은 시간을 airdrop에 할애하는데요. 아비트럼 airdrop 때 1,100만원, 한 커뮤니티에서 한 계정당 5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는 이 airdrop을 다계정으로 2억 원을 한 번에 수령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또 스페이스 아이디 다계정 졸업자는 엄청난 노력으로 107만 개의 아이디를 클레임했고 다계정으로 6억 5천만 원을 한 번에 airdrop 받았는데요. 이만큼 airdrop은 프로젝트들은 마케팅으로, 거래소는 신규 발행 코인 상장으로 거래 수수료를 얻어갈 수 있는 윈윈 하는 구조의 crypto 생태계입니다. 현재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달성률 약 10%로 꾸준히 천천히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리스크 없이 꾸준하게 받아서 결국 1억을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010 8459-8508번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1억 전송해 주시면 airdrop을 같이 진행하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airdrop은 2주 전에 3개, 지난주에 5개, 이번 주에 3개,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이 airdrop 프로젝트들 함께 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늦게 오신 분들 640만원대, 조금 더 빨리 오신 분들이 880만원 정도의 수익을, 제일 일찍 오신 분들이 약 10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만큼 빨리 시작해야 더 빠르게 1억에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요. Airdrop 몰라서 못 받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챙겨 받으셔서 꼭 리스크 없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